안녕하세요 여러분, 주석입니다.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저는 지금 잠시 밖에 나와 있는데요. 제가 베스트바이를 다녀왔거든요. 저희 교회가 라이브로 이제 예배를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이제 필요한 물품이 있어서 구매를 하러 베스트바이에 왔는데, 베스트바이에 라인업이 있어요. 그 이유가 이제 그 베스트바이 안에 10명 제한을 걸었거든요. 그래서 10명이 일단 들어가 있으면 그 다음 11번째 사람 이후로부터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한 명이 빠져나오면 한 명이 들어가고, 그런 식으로 이제 제한을 10명을 걸어놔서 마음대로 쇼핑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또 들어가서도 저 혼자 이렇게 마음대로 쇼핑을 할 수가 없고, 그 세일즈 그 판매원이 같이 옆에서 그 distance를 좀 두고 같이 이렇게 돌아다녀야 돼요. 그래서 마음대로 좀 쇼핑하기가 되게 좀 껄끄럽고요. 제가 잠시 들어가서 그 구경을 하려고 했는데 그런 것 때문에 금방 나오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딱 제가 필요한 물건을 미리 예약을 해서 픽업을 하고, 그리고 구경을 좀 하면서 영상을 좀 촬영하려고 했는데 직원이 옆에 붙어서 따라다니면서 막 계속 말을 걸고 막 뭐 필요하냐, 뭐 보고 싶냐 막 계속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차 안에 들어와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이제 일단 다른 곳들도 최근에 이제 요 며칠 사이에 문을 닫는 곳들이 많이 생기고, 그리고 영업 시간도 점점 줄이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월마트를 예로 들면 월마트 영업 시간은 7시부터 8시로 줄여졌어요. 원래는 밤 11시까지도 했는데 일단 8시로 줄었고요. 그리고 아침 7시부터 8시는 시니어들, 어르신분들이 쇼핑을 할 수 있도록 출입 제한을 또 걸어놨더라고요. 최근에 이제 뭐 여러 SNS를 보다 보니까 이렇게 어르신분들이 빈 shelf 앞에서 아무것도 구매를 하지 못하고 서 있는 모습들이 이렇게 포스팅 되고는 해서 좀 마음이 안타까웠는데, 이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해소시키기 위해서 그런 시니어들을 위한 쇼핑 시간을 걸어놓은 것 같아요. 이런 부분들은 조치가 잘 된 것 같습니다. 이제 정부에서도 계속적으로 어떤 식으로 케어를 할 것인지에 대한 것들이 이렇게 계속 발표되고 있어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직장 잃으신 분들은 정부에서 어느 정도 커버를 해주기 때문에 다행인 것 같아요. 일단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빨리 잡혀서 빨리 이런 문제들이 해결됐으면 좋겠는데 기다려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사는 이 캘거리도 점점 확진자들이 늘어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최근에는 Catholic school 다니는 학생들도 확진이 된 경우도 있어서 다들 확진되신 분들은 빨리 치료가 되면 좋겠고 그분들로 인해서 더 이상 퍼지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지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또 제가 경험한 것들 또 보여드리면서 상황 그때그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모두 코로나 바이러스에서 자유하시고요. 건강하시고 항상 조심하세요. 또 뵙겠습니다. 빠이요.